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프랜차이즈 샐러드 창업을 하면 안 되는 이유라고 지어봤어요. 특정 브랜드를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에요. 항상 제 영상은 뭘 깔려는 영상이 아닙니다. 오해는 하시면 안 돼요. 샐러드 창업 쪽으로 또 상담을 많이 들어오고 또 그거를 통해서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를 좀 체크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 취지일 뿐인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제 개인적인 진짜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샐러드 브랜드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샐러드 그 브랜드를 보면은 아, 참 잘 만들었다. 그 당시에는 정말 센세이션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 같이 사업하는 사람들은 저 사업이 돈이 되겠다 안 되겠다 이런 걸 먼저 보거든요. 근데 그걸 처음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아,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생각해도 돈이 안 돼 보이는 거예요. 이 샐러드 프랜차이즈라는 게. 물론 지금 뭐 로열티를 얼마 받고 뭐 수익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당시 시작 단계에서는 사실 돈 될 게 별로 없어 보였거든요. 이게 풀이잖아요. 풀, 야채. 야채를 납품하는 게 어떻게 돈이 돼요? 뭐 예를 들면 대형 샤브샤브 브랜드를 해서 뭐 야채를 뭐 대량으로 뭐 한다든지 뭐 샐러드 바를 뭐 하는 이런 것도 아니고 뭐 조그만 거에 이거 좀 담아가지고 이게 될 것 같지 않았거든요. 근데 또 사회적인 니즈가 그런 샐러드 쪽에 대한 그 고객들의 니즈가 컸는데 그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총대 메고 누군가 이렇게 모델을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사람이다. 근데 풀하고 거의 토핑 팔아서는 돈은 안 되겠다, 그 생각이었죠. 네, 너무 속된 생각이었죠. 이게 소스 장사를 하려면 뭐 찜닭이나 떡볶이 막 이런 것들은 한번 한 그릇 나가면 왕창 소스가 늘어가니까 그런 왕창 들어가는 그런 브랜드를 하든가, 아니면 뭐 연어 토핑 조금 들어가고 고기 토핑 조금, 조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 연어 무한 리필, 고기 무한 리필 이런 사업을 하든가 이런 걸 해야지, 야채 뭐 소스 조금 토핑 조금 이런 건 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 돈도 안 되는데 저 샐러드 프랜차이즈 만든 사장은 진짜 상생하려나 보다. 근데 왜 지금 제 이 시점에 제가 이 샐러드 창업, 샐러드 프랜차이즈를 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건 진짜 그야말로 초보 창업자들에 국한해서 하는 얘기예요. 고수들은 그 샐러드 프랜차이즈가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 그대로 장착해서 그 좋은 무기를 써서 창업을 하면 됩니다. 근데 초보들은 안 돼요. 엄밀히 따지면 돈 없는 초보들은 안 돼요. 과거에, 물론 지금도 있지만 압구정에 리김밥이라는 브랜드가 처음 나왔을 때 되게 부러워한 적이 있어요. 저도 그때 김밥 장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 리김밥은 앞에 쇼케이스가 있었어요. 쇼케이스, 그게 뭘까요? 김밥을 미리 만들어 놓는다는 겁니다. 당시 김밥집을 하는 저로서는 엄청 부러웠어요. 이게 우리는 주문 즉시 뭐 참치김밥 주세요, 뭐 숯불 김밥 주세요 그러면 그때 쌌거든요.
근데 그 리김밥을 보니까 괜찮아. 근데 갑자기 리김밥을 봤다고 지금부터 쇼케이스 갖다 놓고 막 썰어서 주던 사람이 갑자기 썰던 거 주면은 고객들이 좋아할까요? 그건 손님들에 대한 배반이죠. 처음부터 말아놨던 거 파는 김밥 천국은 괜찮아요. 처음부터 그랬으니까. 근데 처음에는 주문 즉시 해주다가 그 뒤에 바뀌면 그땐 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때 또 브랜드였으니까 브랜드를 또 그렇게 바꾸는 게 쉽지는 않는 거니까. 어쨌든 그 주문 즉시 조리라고 하는 것 때문에 김밥집 주방에는 항상 3명이 있었어요. 뭐 4명도 들어갔던 적이 있고. 지금 그 샐러드 프랜차이즈가 그 상황입니다. 우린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수익이 중요한 건데, 프랜차이즈에서는 항상 간단 조리를 앞세워서 얘기를 해요. 근데 간단 조리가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조리를 해야 한단 말이죠. 그것도 주문 즉시. 주문 들어오기 전에는 뭐 할 게 없는 거예요. 3명 있으면 3명 다 놀고 있는 거지. 그러다가 갑자기 한 명씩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한 3, 4명씩 들어와서 한 번에 주문해버리면 그때 렉이 걸리는 거예요. 야채 담고 그 위에 소스 뿌리고 토핑 얹고 그렇게 포장해서 손님한테 내주기까지, 그게 다 일이거든요. 그거 혼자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람이 몰리는 상황에 맞는 인건비 세팅을 하는 겁니다. max 매출에 맞는 인건비 세팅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max 매출을 일관성 있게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자리, 사람이 미어 터지면서 꾸준히 들어오는 그런 좋은 상권, 좋은 입지는 그렇게 주방에 3명 이렇게 딱 세팅해 놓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손님은 손님대로 신선한 거 바로바로 주문 즉시 조리해서 받으니까 좋고, 일하는 사람은 인건비 효율을 최대로 해서 좋고, 그렇게 잘 세팅돼서 만들어 놓은 브랜드니까 그 브랜드 하면 되죠. 근데 그런 브랜드를 돈 없는 초보들이 한다? 초보가 어정쩡한 투자금에 맞춰서 어정쩡한 상권 입지에 그 가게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샐러드 프랜차이즈를 아는 사람들은 그 브랜드가 그 동네에 생겼으니까 처음에는 몰리겠죠. 장사가 뭐 잘 될 수 있겠죠. 어차피 없던 다른 동네에 있어서 못 먹던 동네 우리 동네에 있으니까 좋다, 먹자, 이게 가능하잖아요. 다른 동네에서 보고 먹었던 검증된 브랜드가 들어오니까 그 동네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서 처음에 몰리겠지만 수요의 한계성 그리고 입지의 한계성 때문에 처음 열정적으로 몰렸던 수요는 그 다음서부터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꾸준하게 일관성에 계속 앞으로 계속 오는 게 아니라 한정된 수요 그리고 그 입지의 한계성, 그것 때문에 어떤 날은 쫙 왔다가 어떤 날은 안 왔다가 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아침에 먹는 수요, 출근길에 먹는 수요, 점에 먹는 수요, 점심에 먹는 수요, 점저에 먹는 수요, 저녁에 먹는 수요, 퇴근길 먹는 수요, 이렇게 각 시간별 수요가 일정하게 계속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뭐 아침에 반짝, 점심에 반짝, 뭐 나머지는 횡, 뭐 이래버리면 끝인 거예요. 망하는 겁니다. 사실 샐러드 창업이라는 거는 그 자체만으로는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창업입니다. 특히 아침에 좀 헤비하지 않게 뭔가 먹으려는 수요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점심에도 헤비하지 않게 먹으려고 하는 수요, 그리고 저녁도 마찬가지죠. 요즘 사람들 건강에 무지하게 신경 쓰잖아요. 그래서 이 샐러드나 과일, 뭐 선식이라든지 뭐 간편죽, 뭐 착즙 주스, 뭐 이런 아이템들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걸 직접 하면 이게 다 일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아이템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호텔이나 백화점 뭐 이런 데서 혹시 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곳에서는 압구정 리김밥처럼 미리 만들어 놓고 뷔페식으로 골라서 담아갑니다. 이미 그곳에서는 그런 식의 판매 방식을 고수한 지 오래됐죠. 아침에 미리 다 만들어 놓고 그걸 다 담아갈 수 있게, 그리고 다 담아가면 품절 끝. 근데 말이죠, 그 만드는 걸 그 백화점 직원들이 그걸 만들까요? 그 판매하시는 분들이 만들어요? 그 판매원이 새벽부터 새벽 장 봐가지고 거기서 만들까요? 아니죠. 다 가져다 주는 거죠. 그러면 그 가져다 주는 곳을 섭외하면 됩니다. 그렇게 야채랑 과일을 썰어 가지고 담아서 갖다 주는 곳을 섭외하고, 그렇게 아침 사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사과와 귤, 뭐 딸기, 파인애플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썰어 가지고 담아주는 데들 있잖아요. 그렇게 한 사람 분량으로 담아 가지고 딱 갖다 놓으면은 그걸 가져가면 되잖아요. 착즙 주스든 선식이든. 요즘은 그 아띠제 같은 데서는 베이커리도 아침에 갖다 주잖아요. 각 구운 빵을 가져다 줍니다. 프랜차이즈 그 뭐 파리바게뜨처럼. 우리는 그런 것들을 받았으면 됩니다. 예전에는 안 됐죠. 예전에는 양도 돼야 되고 진짜 뭐 그랬는데, 요즘은 그 B2B로만 하던 데들도 이제는 B2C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물류 구조가 잘 잡혀 있단 말이에요. 대신 좀 알아봐야죠. 정성을 쏟아서. 그런 것들을 받았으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이쁜 냉장 쇼케이스에 담아놓고 사람들이 담아서 가져갈 수 있게 하면 되는 거죠. 소량으로. 샐러드처럼 대량 말고 소량으로 샐러드도 먹고 계란도 먹고 과일도 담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혼자서도 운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원가도 쌉니다. 샐러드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원가는 무조건 40% 나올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받았어도 샐러드 과일 원가는 한 30% 정도만 잡힐 겁니다. 가능하죠. 이게 어쨌든 중간 과정 빼고 바로 받는 거잖아요. 거기다 샐러드만 팔 게 아니라 커피만 팔아서는 돈 안 되는 커피숍이라고 하는 아이템이랑 합쳐버리면 이건 마진도 늘어나고 매출 요인도 커지게 되는 거죠. 커피숍과 샐러드 가게가 합쳐진 버전이 생겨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래버리면 주인이 알바 하나 쓰면서 운영이 가능하고요. 게다가 아침 장사 안 하는 식당들이 많은 직장인들 상권이라면 아침에는 무조건 그 집만 가게 되는 원픽 가게가 될 거예요. 그럼 아침, 점심 장사하고 저녁에는 빠져버리는 그런 장사도 가능할 수 있겠죠. 샐러드 프랜차이즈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원가 높고 인건비도 높아진 이 시점에서 좋은 상권, 좋은 입지에 들어가면 그나마 남는 게 있는 프랜차이즈 창업이잖아요. 돈도 벌 수 있겠죠. 근데 어정쩡한 상권에 어정쩡한 입지, 어정쩡한 투자금으로다가 그런 프랜차이즈를 해서 결국 매출은 있는데 남는 게 없는 창업, 이 현장들을 제가 계속 보다 보니까 샐러드 창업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때 상담했던 내용이 또 있어가지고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제대로 된 상권과 입지에서 장사하실 분이라면 그런 샐러드 프랜차이즈 잘 갖춰진 그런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추천 당연히 추천하죠. 근데 돈은 없어. 근데 또 이름값은 있고 싶어. 그렇게 해서 어거지로 그런 창업을 프랜차이즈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초보들이 있다면 제 조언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